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쥐띠생 총운. 내년 나이에요. 내년 나이. 이천이십이 년의 나이 스물일곱 살. 준비하셨던 분들, 노력했던 분들은 직장에 운이 합격 문서가 있어서 세 자리 세 틀 잡아서 돈 벌어. 돈 벌면 되겠다. 사회생활 하면 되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린 나이에 재물 가지고 투자 투기할 생각하지 마. 헛물킬 생각하지 마라. 그대로 망한다. 응, 알겠어? 나 서른아홉 살, 서른아홉 살은 이직을 하고 싶어 생각이 많은 나이 같긴 한데 참을인자를 새겨야 되는 해운전. 아직은 부족함이 많아서 섣부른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고, 해를 바꿔서 내가 생각을 다시 하자. 자중, 가만히 있어라. 아직은 역량이 부족한데 더 욕심을 채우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대로 스톱인 거야. 정지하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는 좀 준비하는 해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십한 살 쥐띠, 오십한 살 쥐띠 같은 경우는 귀만 딱 닫어. 귀만 딱 닫고 내가 남이 뭐 해보자, 같이 해보자, 사업해보자, 동업해보자 절대로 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력 있으면은 묻어 놓으셔요. 부동산에 투자라든가, 그리고 상업, 개인 상업을 하시고 싶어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동업관계라든가 누군가 투자해라 그런 거는 조금 손절, 사기 맞을 것 같아. 그냥 길을 딱 닫어. 누군가 같이 뭔가 도모하지 마십시다. 육십세 살, 육십세 살 쥐띠들 부동산에 온기가 막 돌아. 부동산에 온기가 막 도는데 돈이 모자라. 어떡하지? 빚을 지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능력이 되면 빚을 지고 메꾸면서 부동산을 잡을 생각 있으면 잡아. 어차피 돈이 잔돈이 새. 잔돈이 새기 때문에 잔돈을 그냥 박어. 어? 어차피 돈이 막 새. 새는 돈을 어디다 새는지 모르는 돈을 계산이 안 되는 돈이야. 쉽게 말하면 본인을 위해서 부동산이라든가 뭐 상가라든가 이런 작은 문서에다가 그냥 거기다 써버려. 어차피 없어지는 돈이야. 그래야지 돈 모을 것 같다. 일흔다섯 살. 일흔다섯 살 분들 같은 경우는 재산 재물을 모아라가 아니라 지키자야. 가지고 있는 재산에서 소식들이 오기 때문에 자꾸만 상승을 타는데 섣불리 팔아버리면 땅을 치고 후회하시겠어. 또한 이 나이면 분명히 장성한 자손들이 있잖아. 자손들이 꼬신다. 갓나 새끼들이 꼬신다. 어? 아버지 어머니 미리 재산 분배해 주세요. 잘할게요. 개떡 같은 소리들 하지 말라. 혓바닥 쪽쪽 빼버려. 재산 분배해 주면 쌩까요야. 어, 재산 분배해 주지 마요. 지킬 때까지 지키셔. 내가 저한테 유산 상속을 먼저 해주세요. 재산 분할을 먼저 해주세요 하는 자손들이 있으면 싸대기를 갈겨요. 그 돈 그 자손이 지키지도 못해. 다 흐트러 먹어. 오갑 육갑 칠갑 번동지랄을 할 거야. 그러니까는 절대로 자손한테 분배해 주지 말고 끝까지만 끝까지 지키세요. 알겠죠?